31 훈장개미 인사드립니다. 뭔데 한 개 올라가네. <clears throat> 오늘은 이제 컴벌랜드, 이 종목이죠. 이 종목 이제 간종하라고 이제 올려드렸는데요. 어떻게 또 매매를 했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게 이제 처음에 검색식에서 이제 튀어 오를 때 같이 따라가면서 여기는 좀 짧게 먹었습니다. 이게 한 3, 4% 올라가면서 <clears throat> 힘이 좀 작은 것 같아가지고 바로 빼고요. 이제 뒷단에서 이제 올라갈 때 짧게 좀 먹고 나오고, 여기는 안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파이오니아 같은 경우는 파이오니아는 돌아 나갈 때 약간 좀 먹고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컨텍스트는 좀 간종만 했는데 힘이 너무 약해 가지고 그냥 소액으로 했다가 그냥 바로 나왔습니다. 너무 힘이 작아가지고. 어제는 보면은 이제 어제는 1등주를 잡기가 좀 힘들었습니다. 이 아이스페시멘, 아다지오, NRX 세 종목이 좀 강했는데요. 전형적으로 세 종목 다 어제는 이게 눌림이 아닌 돌림으로 돌았죠. 이 돌림으로 돌아 올라가는데, 이 항상 제가 이야기 드리는 이 올라갈 때 여기서는 이제 좀 정상적으로 좀 해 드시면서 이렇게 쭉쭉쭉 먹어 들어가셔야 되고, 이거는 이제 정상치 나왔고, 이건 좀 시간대가 늦었죠. 늦게 나왔죠. 아다지오 같은 경우에 1차 상승이거든요. 이렇게. 그래서 이게 고점을 갱신하더라도 항상 이제 눌림보다는 돌아 나가는 영역에서 좀 먹어야 됩니다. 그 생각 잘못하면 이런 거를 물리거든요. 뭐 자리는 보니까 주긴 줬는데, NRX도 마찬가지고 어제가 전체 올라갈 때 정상적인 패턴보다는 수직 상승이 많아가지고 좀 잡기는 힘들었습니다. 이 같은 경우는 장전이 나왔기 때문에 장전의 패턴에서는 뭐 제가 뭐 장전은 하라고 소리를 안 하니까 저희는 스킵. 여기가 이제 돈이 안 들어왔거든요. 장전에 비해서. 그러면 사실은 이 뒷종목은 안 하는 게 좋거든요. 이거를 잘 구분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이 종목은 이제 장전 종목이었기 때문에 장전 종목이 장중에 새로운 1등주로 돌아서려면 돈이 크게 들어가야 되는데 돈이 안 들어오면서 이제 계속 이제 밀리면서 내렸죠. 물론 이제 기술적 반등 구간들을 이렇게 뭐 다 힘은 있었지만 재밌게 올라가지는 않았고요. 그리고 팔란티는 제가 이제 슈팅 나온다고 했죠. 정확하게 세력선에서 계속 뭐 세력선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어제 뭐 다 올라, 크기로 보면 한 40% 올랐고요. 팔라틴 같은 경우는, 엔스피라 같은 경우는 제가 하단 돌림으로 이제 돌아간다고 했는데, 하단 돌림 같은 경우는 이런 영역단 뭐 이런 데서 좀 매매를 해야 되고요. 페트로스는 간종에 좀 초반에 강하다가 늘었는데, 이게 제일 강했거든요. 근데 끝은 끌고 가지 못했습니다. 이거. 어제는 이제 뭐 1등주하고 팔라틴 세력선 돌림에만 좀 매매를 했었고요. 오늘은 보면은 지금 뭐 컴블랜드하고 파이오니아하고 컨텍스트 세 개가 있는데, 어쨌든 그냥 세력선 올 때 하는 게 제일 속편합니다. 내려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하고 안 내리면 안 하면 되는 거죠. 나머지는 이 아이도 그냥 이런 종목 좀 어쨌든 조심해야 됩니다. 이게 장 외에 어떤 특징도 없이 튀어 올랐는데 슈팅이 났는데, 물론 뭐 이거는 좀 살 것 같은데, 여기서 이제 대충 대충 뭐 이렇게 뭐 좀 흐름은 있을 것 같은데, 돌림 흐름이 있을 것 같은데 이건 좀 지켜봐도 될 것 같네요. 이렇게 뭐 상승할 때 좀 약간은 예쁘게 올랐네요. 나머지는 세력선 올 때 좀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도 간단하게 여기까지 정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11월달 마무리장 잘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